안녕하십니까. 올바른 선택, 올바른 중고차, 올바른 자동차의 서현석 매니저입니다. 제가 이번에 저희 올바른에서 소개시켜줄 차량은 현대 제네시스라고 많이 불리죠. 그만큼 실수로 잘 만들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제네시스 BH 삼삼공 그랜드 차량을 갖고 나왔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용도 이력 없는 차량이고요. 이천십일 년형 제네시스 차량 한번 외관이랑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 상태 한번 보고요. 자, 전면 유리 상태 썬팅이나 이런 것들, 돌팀 이런 것들 없이요. 그 깔끔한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뭐 기포나 이런 것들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예, 썬루프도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썬루프 작동 잘 되고 추가 옵션으로 그 전 차주분께서 썬루프 그 추가 옵션 해놓은 차량입니다. 보닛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닛 상태 뭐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둘러봐 드릴게요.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이 돌팀 이런 것들 없습니다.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고요. 자, 전면부 보시면 라디에이터 그릴, 라디에이터 그릴도 특별한 거 없이 상태 양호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조금의 이제 그 까짐들이 있는데요. 이거, 요거 한번 딱 봐드릴게요. 조금 이제 아쉬운 부분이고, 엠블럼 쪽도 조금의 까지 사용감 있습니다. 사용감 있고요. 헤드램프 쪽, 헤드램프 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 백하나, 이런 장기수 외에는 뭐 특별히 크랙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 유지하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도 보시면은 뭐 백하나 기스 없이 상태 양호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쏙 봐드릴게요. 밑에 하, 그 하단부 범퍼 한번 보시면은요. 네, 안개등이랑 특별하게 고제 부분 없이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습니다. 보시면은 휀다 부분 뭐 특별하게 공지해 드릴 부분 없고요. 어, 깔끔합니다. 상태 양호해요. 자, 트레이드 보시면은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으시고요. 휠 상태 보면 여기, 여기 스크래치 하나 있고요. 그 외에는 그 A급 유지하고 있습니다. 상태 좋습니다. 자, 보시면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사이드 미러 뭐 시그널 문제 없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상태 양호합니다. 보시면 앞유리, 뒷유리, 뒷유리 썬팅 상태도 양호하고요. 조금 이제 그 전차주분께서 조금 이제 진하게 해놓으셨네요. 썬팅을. 그냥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한 거 없어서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보면 도어 쪽도 뭐 특별하게 뭐 흠집을 찾아야 되는데 화이트 바디라서 뭐 기스나 이런 것도 있으면 확 티가 날 건데 뭐 특별한 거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좋습니다. 도어 캐치 부분도 보면은 특별한 거 없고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도어 트림 보고요. 도어 트림도 연식 대비 상태 좋습니다. 연식 대비 상태 좋고요. 뭐 오염이나 까짐 이런 것들 없이, 그리고 윈도우 버튼 뭐 까짐이나 이런 것 없이 사용감 없이 상태 깔끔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수납 공간도 뭐 깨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트 시트 보시면 오염, <clears throat> 뭐 까짐, 해짐 이런 것들 없고요. 이제 약간의 주름 사용감은 조금 있네요. 사용감 조금 있고, 보시면은 요거는 오십 대쯤이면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제가 복원해 놓을 거예요. 없다고 생각하시면, 저희 구독자님들은 요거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보시면 밑에 보시면 전동 시트, 그리고 요추 받침 준비되어 있고요. 뒷도어 보시면은 특별하게 제가 뭐 공제, 이쪽도 특별하게 공제 부분 없는 것 같아요. 뭐 장기스 이런 것들 없고, 문콕, 문콕, 아 여기 보이시죠? 뭐냐, 정면에서 보이진 않는데 측면에서 보면은 문콕 요거 살짝 진짜 미세하게 살짝 하나 들어가 있어요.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미세하게 측면에서 보면은 살짝 문콕이 있어요. 문콕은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그냥 다른 분들이 하다가 문 열다가 박은 거라서 진짜 가까이서 봐야, 측면에서 봐야 살짝 미세하게 요거 한번 참고해 주세요. 자, 휀다 부분도 특별하게 공제될 부분 없고요. 특별한 트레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드 지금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 상태, 네, 특별하게 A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 관리 잘 하셨네요. 연식 대비 관리 잘 하신 부분입니다. 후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면부, 후면 썬팅, 리어 썬팅 한번 보고요. 보면은 상태 뭐 기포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네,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트렁크 부분 보시면은 뭐까지 뭐 붙일한 것도 하나 없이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쪽 한번 볼게요. 자, 헤드램프도 테일램프도 뭐 특별하게 뭐 까짐 뭐 그런 것들 없이 크랙 없이 상태 양호 유지하고 있습니다. 조수석 쪽도 마찬가지고요. 자, 밑에 쪽 한번 보시면은 후방 감지 센서, 감지 센서 잘 작동 잘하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저희 차량 올바른 자동차 매입해 오면 그 광택부터 해서 실내 클리닝까지 완벽하게 해놓고요. 성능 기록부도 보시면 미세누유 하나 없는 차량으로 판명받았습니다. 저희 올바른 자동차는 실번호판 항상 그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항상 번호판 공지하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트렁크 한번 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전동 트렁크는 들어가 있지 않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널찍널찍합니다. 자, 널찍널찍하고요. 그 사용감 없이 오염 뭐 이런 것들, 뭐 이물질 이런 것도 없이 깔끔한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스페어 타이어랑 그리고 제네시스는 여기 보시면 로켓 거 배터리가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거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쪽 그 측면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특별하게 뭐 핸들 쪽 그 공개 그 뭐 공지해드릴 부분 없고요. 상태 양호하고요. 보시면 트레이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레이드 오십 퍼센트 정도 이상 남아 있고요. 휠 상태, 휠 상태 한번 보시면은 어, 깔끔합니다. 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이 A급 상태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썬팅 상태 여기도 마찬가지로 깔끔함, 기포 뭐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합니다. 따로 공지해드릴 부분 없고요. 보면은 측면 부분, 도어 쪽 부분도 아, 문콕이나 이런 것들 있나 한번 볼게요. 뭐 특별한 거, 특별한 거 없이 보이시죠? 모르겠어요. 여기도 살짝, 살짝 여기 측면에서 봐야 보일 듯 정면에서 보면 안 보여요. 정면에서 보면 안 보이고 살짝, 살짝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그 외에는 따로 뭐 제가 뭐 공지할 부분 뭐 찾아드려야 되는데 뭐 특별하게 뭐 공지해드릴 부분이 없는 것 같아요. 상태 깔끔하게 유지한 상태입니다. 도어 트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아, 이쪽도 마찬가지로 상태 좋습니다. 보면은 그 연식 대비 깔끔하게 사용하시고 전차주분께서 애지중지 하시면서 타신 차량 같아요. 보면은 상태 양호하고요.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차량 조수석 쪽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전동 시트 들어가고 상태 뭐 오염이나 이물질 이런 것들 없이 사용감 없이 깔끔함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사이드 미러 보시면 시그널도 문제 없고요. 뭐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너무 좋고요. 보면 휀다 쪽도 특별하게 뭐 공지해드릴 부분 없습니다. 자, 트레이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봤을 때 휠 내자 이런 것들 관리 정말 잘 하시면서 타신 차량 같고요. 어떠셨습니까? 제네시스 외부 한번 둘러봤는데요. 실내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네시스 BH 삼 점 삼 그랜드 차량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보시면은 차량 키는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요 충전용으로 그 전 차주분께서 그 비용 그 들으셔가 싸제로 스마트키, 스마트키 장착해 놓으신 그 옵션입니다. 보면은 차량 키 두 개 준비되어 있고요. 똑같은 게 두 개 충전용이에요. 보시면 원키, 원키 들어가 있고요. 참고해 주시고요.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자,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잘 걸리고요. 보면 뭐 살짝 걸어봤는데 진동이나 뭐 소음, 방음장치 이런 것들이 되어 있기 때문에 진동이나 소음 없고요. 보면 계기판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하게 뭐 경고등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키로수는 이십, 이십일만 팔천사백팔십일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 그 키로수, 연식 대비 키로수에 비해서 엔진 미션 너무 좋고요. 신차가가 그 당시에는 정말 높은 차였어요. 한번 그리고 핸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 차주분께서 핸들 카바를 그대로 그 쓰셨던 거예요. 보니까는 핸들 카바 벗겼더니 사용감도 거의 없고요. 보면 뭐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상태 양호하다는 거 한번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상태 깔끔하고요. 보시면 제네시스 로고 중앙에 딱 박혀 있어서 멋스러움, 중후한 멋스러움이 있어요. 이 제네시스가. 보시면 왼쪽에는 보면은 그 모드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고요. 우측에는 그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상단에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밑에 쪽엔 투 채널, 투 채널 블랙박스 들어가 있습니다. 투 채널 아직 연결 안 한 상태예요. 대기 상태이기 때문에. 대시보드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보드 상태 뭐 까짐이나 이런 것들 없이 특별한 거 없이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요. 또 이 제네시스가 군데군데 신차가가 높았던 차량인데 에어백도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한 열한 개, 열두 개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 들어가 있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리고 썬루프 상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루프 잘 열리고 잘 닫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썬루프 뭐 이음 없이 잘 열리고 잘 닫히고요. 자, 실내 조명등 버튼 있고요. 보면은 밑에 쪽, 밑에 쪽 보면 공조, 공조 버튼, 공조 버튼 있고요. 공조장치 버튼 있고, 밑에 보면 씨디, 씨디 들어갈 수 있는 씨디룸 있고요. 보시면 수납 공간, 수납 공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 들어가 있고, 요거를 제끼면 시가잭이랑 늘 수, 시가잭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박스 보시면 왼쪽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삼 단계로 조절할 수 있고요. 조수석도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 컵홀더 넣을 수 있게끔 잘 돼 있고요. 어떠셨습니까? 일 열 상태 보니까 연식 대비 너무 상태 깔끔하게 잘 유지하신 것 같아요. 상태 깔끔하게 잘 유지하신 것 같고, 이 열 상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이 열로 넘어왔고요. 이 열 그 시트 상태 한번, 그 시트 상태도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뭐 특별하게 공지해드릴 부분 없고요. 보면은 에어컨, 에어, 에어밴드 자, 잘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도, 이쪽 한번 비춰주시겠어요? 이쪽도 특이사항 없으시고요. 자, 제네시스랑 그 이 열 상태도 한번 봤습니다. 그 나-, 외부에 나가서 금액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셨습니까? 이천십일 년형 제네시스 BH 삼삼공 그랜드 모델 같이 보셨는데요. 대한민국의 국내 화이트 바디, 외부 내부 상태 양호하고요. 저 이 차량 올바른 자동차에서 판매 가격 오백만 원에 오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위 상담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받습니다. 친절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저신용자분들 회생, 파산 언제든지 할부 가능하십니다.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자동차의 서현석 매니저였습니다.